지난 백 년간 변화 속도가 그 이전에 천 년간 변화 속도보다 더 변화된 정도가 더 크다고 그러잖아요.
나중에 혹시 뭐 한 이삼십 년 지나면 놀라운 일들도 생길 수 있겠죠. 뭐 의료의 일부분은 에이아이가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 결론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녹화를. <laughs> 갑자기 이제 날씨가 확 변해가지고 여름이 됐네.
네.
더워지고 좀.
지금 방송은 구월 달에 나간다고.
아, 이건 구월에 나가네요. <laughs> 그러면 가을이네요, 가을.
<laughs> 네.
<laughs> 아니야, 구, 구, 구월에도 뭐 덥죠, 그때도.
<laughs> 추석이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네.
저 오늘 주제는 가까운 미래에 에이아이가 의사를 대체할까요? 우리 밥그릇 뺏는 얘기를 하시네. 에이아이가 의사를 대체할까요?
에이아이가 의료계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세상이 바뀌는 속도가 지난 백 년간 변화 속도가 그 이전에 천 년간 변화 속도보다 더 변화된 정도가 더 크다고 그러잖아요.
훨씬 크겠죠.
네. 앞으로는 이렇게 더 심해질 것 같은데.
우리나라 변한 것만 봐도 이제 칠십 년 된 거잖아요. 전쟁 끝나고 나서 뭐 오십 년도에 전쟁 나가지고 오십삼 년에 끝났으니까 육이오 전쟁 끝난 지 칠십 년인데 우리나라 변한 거 봐. 전쟁에 완전히 폐허에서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선가 뭐 우리나라 선진국이라 그랬다며? 유엔 어쩌고저쩌고 모여가지고 한국은 이제 선진국 됐다고 그랬다는 뉴스를 봤는데, 그런 거 보면은 뭐 칠십 년 동안에 변한 게 우리나라 전 역사를 통틀어서 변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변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아마 앞으로의 세상은 훨씬 더 빨리 변하긴 할 텐데, 일단 에이아이가 뭔지부터 알고 가야 되겠네요. 에이아이라는 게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걸로 이제 번역이 되는 건데, 주로는 이제 영상의학 파트, 사진 보고 진단하거나 사진 보고 뭔가 해석을 하는 파트에 개발이 집중돼 있잖아요. 그 이유가 사진은 그래도 데이터들이 표준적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에이아이를 개발하기가 손쉬워서 아마 영상의학 파트에 검사들을 이렇게 해석하는 에이아이들이 많이 이제 개발이 돼서 나오는 것 같고, 저 며칠 전에 학회 했는데 그때 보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영상 관련 에이아이 중에 식약처 허가받은 게 열여섯 개인가? 뭐 그렇대요.
음, 소프트웨어가요?
예. 그 휴먼 영상학과라는 데가 이제 판도가 워낙 많이 하는 데라서 우리도 이제 그거를 써보려고 이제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 대체를 할까요에 대한 대답은 아직은 아니올시다 <laughs> 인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보조를 해주는 부분은 많이 있는데 혼자 결론을 못 내잖아요.
툴, 툴이죠, 아직까지는.
음, 에이아이가 가야 될 길이 되게 멀어요. 이게 뭐가 이게 첫 번째로 문제냐면, 초기 의료 에이아이 업체들이 설립된 지가 이제 십 년이 넘었어요. 우리 잘 아는 뭐 루닛이니 비노니 하는 회사들이 이제 초창기 처음 이제 설립된 회사들일 텐데, 그 중에 한 회사는 이제 상장도 돼 있고 한데, 문제가 돈을 못 벌어요, 에이아이가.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의료에서요? 의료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지 관련돼서 예를 들어서 흉부 엑스레이 판독 에이아이.
네.
근데 그게 돈을 벌 것 같은데 돈을 못 벌어. 그 이유가 뭐냐면 에이아이가 단독으로 일을 끝내질 못해요. 의사가 하는 일을 일부 도와주기는 하는데 그 도와주는 게 이게 의사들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어야 거기서 뭔가 가치가 만들어지고 그걸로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건데, 도와주는 게 도움은 되지만 생산성을 높이질 못해요.
음.
판독 시간을 줄이질 못한다는 소리인 거예요.
더 신경 써야 되죠. 그런 것도 있죠.
맞아요. 실제로 해보면 시간이 더 들어. 그래서 이렇게 정확성 면에서는 어느 정도 도움이 될 텐데, 이렇게 뭐 병변을 놓치거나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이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텐데, 그거를 확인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실제로 판독을 에이아이 보조를 받아서 흉부 엑스레이 판독을 해보면 <laughs> 확인할 게 더 많아져가지고 오히려 판독 개수가 줄어들어서 생산성을 깎아먹으면 돈을 벌 방법이 없잖아요.
뭐
그래서 돈을 못 버는.
이런 소프트웨어를 쓴다고 해서 수가를 더 받는 것도 아니고, 네.
그렇죠. 이제 그 돈을 못 번다는 게 이제 굉장히 커다란 이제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를 해내는 그런 에이아이가 있지도 않을 뿐더러 앞으로도 있기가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컴퓨터라는 거는 정의되지 않은 어떤 현상을 이게 판단하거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거 보고 보통 heuristics라고 그래요. Heuristics. 불확정성인 거죠. 그 확정적이지 않은, 정의되지 않은, 정의할 수 없는 뭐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할 수, 하기도 어렵고, 또 한 가지는 설사 그렇게 다 혼자서 다 하더라도 결국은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그런 데 대한 경험이 인류가 지구상에 산 이후로 경험이 없는 게, 기계가 책임지는 방법이 없잖아요. 우리는. 그러면 잘못됐을 때 그럼 누구에게 책임을 묻을 거냐? 그럼 사람한테 묻게 돼 있어요. 모든 법 체계가. 최소한 사람이, 그렇죠.
자율주행차도 그렇게 돼 있죠.
사람이 아니면 법인에라도, 법인이라고 이제 법적으로 뭔가 만들어낸 사람 역할을 하는 조직, 단위, 뭐 회사 이런 것들이 법인인데 거기에라도 이제 묻게 돼 있잖아요. 에이아이 장비 자체가 책임을 지는 구조가 없기 때문에 아마 맨 마지막에는 의사가 확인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구조로 될 텐데, 그렇게 되면은 자기완결 구조가 안 되기 때문에 생산성을 확보하기가 되게 어렵다. 그게 이제 문제고, 그게, 그게 이제 회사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발전하면서 뭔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점점 더 좋아지고 또 좋은 제품이 나오고 또 쓰고 좋은 제품이 나오고 이렇게 해야 장기적으로 이제 발전 가능성이 높은 건데, 그게 참 어렵다. 현실적인 문제인 거죠. 근데 그게 어려운 문제고, 또 한 가지는 에이아이 회사가 뭔가 제품을 만들었을 때, 만들어서 이제 제품을 딱 내놓으면 그걸로 땡 이렇게 되면 좋은데, 아, 이거 완제품이에요. 그리고 딱 내놓으면 시장에서 이제 팔리고 몇 년을 더 준비해서 그거보다 조금 더 나은 걸 만들고 이러면 좋은데, 제가 에이아이를 이렇게 그 트레이닝하는, 훈련시키는 기간이 있잖아요. 그게 점점 짧아져. 왜냐하면 에이아이 기술 자체가 자꾸 발, 발전하기 때문에 후발주자들이 선발주자보다 못한 게 없어요. 그래서 흉부 엑스레이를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판독하는 게 성공적이다 그러면 후발주자들이 선발주자들하고 경쟁할 때 안 좋은 점이 없어. 그러니까 선발주자가 유리한 점이 있어야 선발주자들이 계속 할 텐데, 그런 면 때문에 이제 그 에이아이 발전에 그, 그러니까 특히 이제 의료 분야, 특히 이제 영상학 분야 에이아이 발전에 걸림돌인 거죠. 그 회사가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내고 성공할 수 있어야 좋은 제품이 나올 거고, 앞으로 이제 정말 에이아이가 의사를 대체하는 시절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뭐 요새 이제 에이아이 하는 것들 보면은 시간이 걸리긴 걸릴 텐데 일정 수준은, 일정 부분까지는 의사가 하는 역할을 조금 대체하는 부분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워낙에 지금 뭐 발전, 요새 뭐 지피티인가 씨피티인가 하는 그 에이아이는 뭐 그냥 인터넷에 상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뭔가 자기 혼자서 뭐 문장도 쓰고 뭐 하는 그런 에이아이들도 나오고, 이렇게 사람의 행동 양식을 그냥 그대로 모조하는 에이아이들도 나오고, 또 이제 하드웨어도 같이 발전하니까 이제 뭐 그 컴퓨터가 이제 뭔가 연산하는 속도도 빨라지고 하니까, 근데 이제 옛날 경험에 비추어서 미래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대학 처음 들어왔을 때 컴퓨터 뭐 썼어요? 삼팔육?
컴퓨터요?
사팔육? <laughs>
아, 자, 기억도 가물가물한데요. 저 처음에 제가 접했던 컴퓨터는 전 십육 비트가 처음 생길 때 팔 비트에서 십육 비트 피씨 넘어갈 때 그때 처음 피씨를 제가 썼거든요.
음. 상당히 늙었는데 그러면?
네, 그래서 제가 컴퓨터 학원을 다녔었는데 컴퓨터 학원을 마칠 때쯤 뭐 C 언어 이런 거 배웠죠.
음.
부모님이 이제 아, 컴퓨터 학원 다녔으니까 컴퓨터를 사주셨는데 최신형을 사주신 게 십육 비트가 나온 거예요. 근데
십육 비트 처음 나온 거 썼으면 에이티예요, 에이티.
어, 저는 그때 부팅을 못 하겠더라고요. 뭐 학원에서는 팩처럼 생긴 거 꽂아서 쓰는 피씨를 쓰다가 이거는
음, 대우 뭐 엠에스엑스 이런 거 썼었고.
예, 근데 이제 플로피 디스크로 부팅을 해서 쓰는 도스 디스크 넣어서 쓰는 피씨가 와서 처음에 피씨가 집에 배달된 날 제가 부팅을 못하니까 부모님이 <laughs> 너 학원 다니는데 컴퓨터 켜지도 못한다고 <laughs> 그랬던 시절에.
근데 어쨌건 그때랑 지금이랑 이제 시간이 뭐 한 삼십 년 지난 건데, 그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을 지금 컴퓨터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과거의 경험을 이게 비춰서 보면은 에이아이가 여러 가지 걸림, 지금까지 얘기했던 걸림돌이 있기는 하지만 일정 부분, 의사가 하는 모든 부분을 대체할 거야. 이거는 뭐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릴 거고, 의사들이 하는 것 중에 이제 단순한 부분은 이제 에이아이가 대체를 할 수도 있을 거다.
그렇죠. 예.
뭐, 뭐 에스에프 영화 보면은 에이아이 의사도 있고, 뭐 물어보면 대꾸도 하고 뭐 하는 거 많잖아요.
얼마나 갈지 뭐 사실 예측이 불가하죠. 그리고 뭐 의료에서도 저희 영상 말고도 뭐 병리과는 영상이 훨씬 그 다양성이 저희가 쓰는 것보다는 패턴화하기가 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포가 달라질 수 있는 변경 가능성이 아주 많지 않기 때문에 병리 판독도 에이아이로 한다는 말도 들었고, 그리고 뭐 꼭 의료가 아니어도 작곡이나 그림 같은 거 그린다는 것도 얘기 들었고요.
근데 이제 다른 분야, 의료 말고 다른 분야 에이아이 하는 거 보면 이쪽보다도 훨씬 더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발전하는 속도가.
음.
근데 의료는 이제 뭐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도 이제 민감한 개인 데이터고 뭐 하니까 그런 것들을 처리해서 뭐 허가받고 뭐 가져오고 뭐 하는 여러 가지 이제 앞쪽에 이제 뭔가 절차들이 복잡해서 데이터를 쉽게 쉽게 이제 가져다가 쓰고 뭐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어려우니까 이제 발전 속도가 조금 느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어쨌든 뭐 해내기는 해낼 거고 나중에 혹시 뭐 한 이삼십 년 지나면 놀라운 일들도 생길 수 있겠죠. 뭐 대개 이제 요새는 아직까지는 그런 거 그 시도도 안 하는데 이제 수술하는 로봇 뭐 이런 거. 저도 이제 외과 계열의 일, 일을 뭐 하면서 이제 의사로 이제 뼈가 굵었지만 수술이 오히려 더 단순하잖아요. 반, 단순 반복 작업이잖아요. 그게. 이렇게 뭐 혈관을 이렇게 뭔가 분리해낸다거나 종양을 분리해낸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꽤 단순한 작업이라서 아마 정밀한 수술을 하는 로봇 뭐 이런 것도 생기지 않을까? 에이아이가 하는.
에이아이가요.
결국 이제 그 의사들이 하는 역할이 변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가 만약에 지금 현재의 의사 역할을 대체한다면 의사는 다른 역할을 하겠죠. 주로 이제 환자의 심리적인 지지를 하거나, 그러니까 의료라는 걸 자꾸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의료는 기술이 아니에요. 의료는 실제로 보면은 종합예술이야. 그래서 왜냐하면 사람이 어떤 기계적으로 반응하는 아주 단순한 객체가 아니기 때문에 수술만 잘한다고 환자가 좋아지냐, 그렇지 않아요. 아주 중요한 거는 환자가 의사라는 그런 사람을 믿고 거기에 마음도 의지하고 그 자기 심리적인 상태나 이런 것들을 지지하고, 그 이후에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일을 하잖아요. 의사만 있는 게 아니라 간호사도 있고 여러 가지 의료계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여러 가지 의료기사도 있고, 뭐 아주 정확하게 따지면은 대학병원 수준이면은 직업의 종류가 이백 개가 참여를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직종들이 있어서 의료의 일부분은 에이아이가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 결론은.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역할이 변할 뿐 의료인이 뭔가 없어지는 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제 질문이 싱거워서 금세 끝났네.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됐다 싱겁네.
<laughs>